지금 시간이 8시 14분이라서 아직 운영 시간이 아니에요. 빌렸던 책들은 이렇게 반납함에 넣어주면 됩니다. 끝! 2등분이시죠? 저희 모르는 <laughs> 분이신데.
네. 네, 유튜브 보고 지금 오늘 쫄래쫄래 왔어요.
네, 그래서 제가 말씀 한번 해달라고 영상을 켰습니다. 오늘도 3탄을 올릴게요, 여러분.
맞습니다. 네, 꼭 오늘 또 사갈게요. <laughs> 다른 분들도 보고 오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네.
여기, 요거.
아, 저기에다 채우는 거예요?
네, 네네네.
아, 그런 것도 얘기해줘야지.
여기, 이치 여기다 줄을 서고, <laughs> 여기서 빵을 채워주십니다.
<laughs> 여기! 너 부으면 안 돼. 어? 치즈빵이다.
오!
맞죠, 저거? 많다.
네, 번호표 이쪽으로 예.
번호표 주시고, 예.
저희 3개씩 골라가시면 됩니다. 네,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네.
다음 분이요.
구매하실 상품을 스캔해주세요.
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쿠폰을 스캔하시고.